천천히 숨 쉬면서 조금씩 나아가자. 네가 겪는 일들은 결코 네 잘못이 아니야. 지금은 그저 힘든 시간일 뿐이야. 네가 원한다면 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줄 수 있어. 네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나는 잘 알고 있어. 그 자체로 이미 대단한 일이야. 이 순간이 지나면 너는 더 강해지고 더 깊어진 자신을 만날 거야. 네 감정을 숨기지 말고 그냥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도 용기야. 힘들 때는 잠시 멈춰서서 자신에게 친절해지는 것도 필요해. 네가 느끼는 감정은 모두 정당하고 그 감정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자. 세상은 때로 너무 냉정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너는 그만큼 소중한 사람이야. 네가 겪는 고통은 언젠가 너를 더 빛나게 할 이야기의 일부가 될 거야. 지금은 힘들어도 이 모든 경험이 너를 더 성숙하게 만들어줄 거야. 네가 느끼는 외로움이 크다면 내가 여기서 함께 있어줄게. 작은 것 하나하나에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길 바래. 그게 힘이 될 수 있어. 네가 지금 겪는 일들은 결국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최고의 선택일 수 있어. 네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잊지 말았으면 해. 힘든 순간일수록 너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법이야. 네가 느끼는 감정을 숨기지 말고 나와 함께 나누자. 지금은 힘들어도 이 모든 것들이 너를 더 빛나게 할 이야기의 일부야. 네가 겪는 어려움은 잠시의 일일 뿐 곧 좋은 일들이 찾아올 거야. 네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나는 늘 널 응원하고 있어. 마음이 힘들 땐 그 감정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자. 너는 혼자가 아니야. 내가 여기 있어. 네가 느끼는 감정을 부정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자. 이 순간이 지나면 너는 더 강한 사람으로 성장할 거야. 지금 겪는 일들은 언젠가는 너를 더 빛나게 할 이야기로 남을 거야. 힘든 시간일수록 작은 행복에 집중하는 것도 좋아. 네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잊지 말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잊지 말자. 언제든 힘들면 내게 기대도 좋아. 우리 함께 이겨내자.